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고향 축산항에 왔습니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봉화산 봉수대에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저 뒤에 보이시죠? 좀 등대 같이 하얀 것이 한번 보일 겁니다. 그리고 나서 보시면 산이 있는데 그게 이제 죽도산이라 그럽니다. 고려시대 말에 왜구들이 쳐들어오면 항상 이 죽도산에 그 상륙을 했다가 채비를 한 다음에 영해 지방으로, 그리고 뭐 강원도로, 그리고 경상도 지방으로 침략을 했다 그럽니다. 그래서 이제 정부에서는 이런 왜구의 침략을 막기 위해서 축산항에 축산포 만호를 두었고, 여기 봉화산에다가 이런 봉수대를 마련을 했습니다. 그래서 왜구가 들어오면 여기 봉화산에서 봉화를 올리게 되면은 바로 뭐 영양 등등을 해서 순식간에 서울까지 침략 사실이 가도록 그렇게 했었습니다. 여기서 바로 넘어가면은 영해가 나옵니다. 유사가 있던 영해인데 항상 영해하고 축산하고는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축산항도 중요한 관광지가 되지만 그 관어대도 굉장히 중요한 관광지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생각하는 것은 여기 축산항, 그리고 이제 관어대, 그리고 관어대에 있는 그 호지마을, 그리고 이제 호지마을은 이제 목원 이색 선생이 외가였기 때문에 양반마을로 또 유명하고요. 그리고 조금 더 북쪽으로 이제 올라가면은 창수 일양이라고 나라골이 있습니다. 거기에 이조 숙종 때 그 가람 이현일 선생이 있는데 남인의 그 거두로서 큰 활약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또 넘어오면은 도곡에 임진왜란 때 활약했던 무의공 박이장 댁이 있습니다. 그리고 좀 밑으로 축산항 쪽으로 이제 내려오면은 염장의 안동김씨 집성촌이 있는데 그 밑에 이제 정요각이라고 부자 간의 효행으로 인해서 철종 때 그 비각을 받은 정요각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축산항에 와서 이렇게 봉화대까지 올라오게 되면 제가 볼 때는 한 6시간 정도 걸리는 좋은 관광지입니다. 오늘 이 봉화대에 올라와 보니까 그 죽도산과 죽도산 위쪽으로 후포가 보이고 또 아래쪽으로는 이제 포항이 보이는데 굉장히 좋은 전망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 꼭 그 축산항에 오셔서 봉화대 올라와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